안녕하세요. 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부터 시작해서 신원 인증 그리고 입금부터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제작하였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특정 부분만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밑에 타임 챕터 걸어놓았으니 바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으로 내리셔서 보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메일 또는 폰번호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메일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최소 8글자 이상의 영문과 숫자 특수 문자를 조합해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Sign up 버튼 누르시면 해당 장면처럼 퍼즐을 스크롤을 당겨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인증 번호가 전송됩니다. 하단 이미지 보시면 이렇게 이메일이 도착해 있는데요. 해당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빙엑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신원 인증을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해당 작업은 사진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모바일을 통해 빙엑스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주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이렇게 스타트 눌러주신 다음에 좀 전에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면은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됩니다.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로그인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곧바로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요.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내려보시면 Verification 탭을 들어가 줍니다. 그럼 여기 뜨는 파란색 탭 Verify Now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진행된다는 내용인데요. Continue 눌러주시고 신분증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신분증을 빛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여기 중간에 동그란 하얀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신 다음에 검토해 보시고 잘 나왔다 싶으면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면 됩니다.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요. 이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은 초록색 원이 그려지면서 입력이 완료됩니다. 약 2분 안에 신원 인증이 완료되며 거절당하는 경우는 보통 신분증이 선명하게 촬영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약 2분 후 Unverified라고 떴던 문구가 Verified라는 문구로 바뀌면서 이렇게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겠습니다. 신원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코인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다 보니 외환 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해외 거래소, 즉 빙엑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시켜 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테더가 있습니다. 저는 테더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혹시 이미 다른 코인을 들고 계신 분들은 해당 코인을 옮겨서 거래를 하셔도 무방하고 과정은 동일하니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 오셔서 테더 탭에서 테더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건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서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그 해당 금액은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 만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그 전부터 돈이나 코인을 업비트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테더 구매 완료하셨다면 입출금 탭 들어오셔서 테더 탭 출금 신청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출금 수량 최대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 원 이상이냐 이하이냐에 따라 트래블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 원 이하로 출금하실 때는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100만 원 이상일 때는 트래블이 적용되는데 빙엑스는 이제 막 국내에서 활동을 시작한 메이저 거래소여서 아직 업비트와는 트래블을 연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은 100만 원을 여러 번에 걸쳐 입금해 주시거나 빗썸이나 코인원 등 다른 국내 거래소와는 트래블을 연동이 되어 있으니 100만 원 이상의 금액, 좀 많은 금액을 입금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빗썸 거래소를 이용해서 입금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바이낸스, 비트겟 등 트래블룰이 연동되어 있는 다른 해외 거래소를 한번 거쳐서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업비트와 곧 트래블 연동이 될 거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100만 원 이하의 금액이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빙엑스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빙엑스 오셔서 에셋 마우스 올리신 다음에 deposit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1번 USDT 선택해 주시고 2번 네트워크는 트론 TRC20을 선택해 주셔서 해당 버튼 눌러서 주소를 발급받으면 됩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하셔서 업비트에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복사하셔서 해당 입력창에 지갑 주소 붙여넣은 다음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이 채널 인증은 네이버나 카카오톡 인증으로 진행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이 완료되면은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되고 약 5분 안에 빙엑스로 코인 전송이 완료되면서 업비트에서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Asset Fund Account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테더가 도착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이 테더를 현재 테더가 들어있는 현물 지갑에서 퓨처스 어카운트 선물 지갑으로 USDT 테더를 전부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퍼 눌러주신 다음에 펀드에서 USDT Perpetual Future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퓨처스 어카운트가 보시면은 이렇게 USDT 테더가 도착해 있는 모습이죠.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 볼 텐데요. 좌측 상단 Derivatives 선물 거래 창인데요. 선물 거래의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선물 거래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눌러보시면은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이 교차는 포지션 진입할 때 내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금액을 증거금으로 잡는 방식이고, 이 격리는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증거금으로 잡는 방식입니다. 즉, 내 포지션에 들어간 금액과 선물 지갑을 들어있는 나머지 금액을 완전히 격리시킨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선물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그럴 때는 격리로 설정하셔서 리스크를 어느 정도 줄여 거래하시면 됩니다. 물론 교차를 이용하여 거래하신다면 청산가가 늘어나고 어떻게 보면 더 안전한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 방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레버리지 기능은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한다면 500만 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만약 이렇게 투자를 롱으로 진입했다면 이때 해당 코인이 10% 올랐을 때 나의 수익금은 100만 원의 10% 10만 원이 아닌 500만 원의 10% 50만 원이 되게 됩니다. 물론 10% 하락하였다면 손실 역시 50만 원이 되게 됩니다. 레버리지 기능은 원금 이상의 손실이 발생할 시 포지션이 종료되고 본인이 교차를 선택했는지 격리를 선택했는지에 따라 진입한 투자 원금만 잃게 될지 계좌에 있는 모든 증거금을 잃게 될지 나눠집니다. 이때 빚은 생기지 않습니다. 다만 수익금에는 한계가 없다는 점 때문에 소익 챌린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의 장점이자 단점이라 하면 100배를 사용하면은 코인이 1% 올라도 내 원금이 2배가 되는 100% 수익이 발생되지만 1% 하락하면 내 원금의 100% 하락합니다. 저는 롱 숏 둘 다 안전하게 한 5배 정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저는 오늘 비트코인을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TC 검색하신 다음에 BTC 탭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비트코인 거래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선물 거래란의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 배율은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설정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하셨으면 여기 이렇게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빠르고 정확한 주문을 위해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지정가로 거래를 하다 보면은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을 때 호가가 순식간에 밀려버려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포지션을 진입하거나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시장가로 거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amount 수량은 두 번째 USDT 설정해서 달러로 적응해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스크롤 통해 내가 진입하고 싶은 금액만큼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 같다면 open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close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long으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 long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즉각적으로 포지션 진입이 완료되고 하단에 포지션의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하나 설명하면은 우선 내가 거래한 코인 비트코인 격리 5배 레버리지 long으로 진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position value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본인의 총 포지션 규모입니다. 여기 PNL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고 open price는 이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Liquid price는 앞서 말씀드렸던 청상화이고요. 여기 포지션 TPSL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이며 여기 설정한 금액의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Stop loss 손절가이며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리는 모습이고요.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연필 모양 수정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약 주문 기능은 내가 차트를 볼 수 없는 바쁜 일이 있을 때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에 진입했는데 대응을 할 시간이 없으시다면 그럴 때 이 stop loss 기능을 사용하시면 강제 청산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저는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시장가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market close 눌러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만 정리가 가능합니다. 50% confirm 눌러주시면은 내 포지션이 절반만 정리된 모습이고 전부 정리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market close 들어가셔서 100% confirm 눌러주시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이제 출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출금 방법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우측 상단 Asset 누르시고 Futures Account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있는 USDT 테더를 Fund Account 현물 지갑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눌러주신 다음에 USDT Perpetual에서 펀드로 USDT를 전부 전송해줍니다. 이제 Fund Account가 보시면은 이렇게 USDT 정상적으로 전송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Withdraw 전송 눌러주신 다음에 코인 USDT 선택해주시고 다음 업비트 지갑 주소와 네트워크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각각 업비트 테더 입금 주소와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업비트 들어가셔서 입출금 탭 클릭 후 테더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입금 선택 후 입금 네트워크 트론 선택하시면 입금 주소가 뜨게 되는데 이 입금 주소를 복사하신 다음 다시 빙엑스로 들어오셔서 입금 주소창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네트워크도 똑같이 트론 입력해 주시고 보낼 금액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느 플랫폼으로 보내는지 선택해주면 되는데 밑으로 내리셔서 Other 선택해주시고 업비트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Withdraw 버튼 눌러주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번호와 함께 구글 OTP 인증이 요구되는데요. 이 Get Code 버튼 눌러주셔서 인증번호를 받아줍니다. 둘 다 입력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약 5분 안에 업비트로 코인 전송이 완료됐다고 알람이 오는데요. 알람이 왔다면 업비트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테더 입금이 완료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빙엑스 가입부터 시작해서 선물 거래 후 출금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오픈 채팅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